자, 이십일 학년도 유월 가형 십오 번 문제입니다. 자, 수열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어. 일단 뭐, 뭐 몰라. 일단 보자. 빈칸. 가나, 가나만 찾으면 되는 거네. 두 개만 찾으면 되는 거네. 근데 잘 봐. 가가 여기 있네. 잘 봐. K는 일부터 m 플러스 일까지고 그게 이건데 이거는 위에서 받는 건데 여기 똑같이 적혀 있네. 그러면 K는 일부터 m까지 더한 거네. 그지? 맞지? 그럼 밑줄 친 거는 K는 일부터 m까지 더한 거니 뒤에 따라오는 애들은 m 플러스 한 번째 항이란 말이야. m 플러스 한 번째 항. 그 m 플러스 한 번째 항 an 플러스 일을 넣어줘야 되는 거야. 자, an 플러스 일 문제 보세요. 제일 위에 있습니다. 에이엔이. 오케이? 에이엔이 제일 위에 적혀 있죠? 그럼 an 플러스 일을 넣어주면 되는 거네. 거기다가 n 자리에 m 플러스 일 넣은 건지 확인. 맞네요. 맞죠? m 플러스 일 넣고 일, 이에 여기는 이에 그러면 m 플러스 일 넣으면 m 플러스 일에 m제곱 이렇게 되겠고, 다음에 m 플러스 일에서 일 빼는 거니까 오케이 맞고 이에 m 플러스 맞네요. 그죠? 맞지? 이렇게 가는 찾았어요. 그러면 나는 지금 가, 가는 줄에 이에 m에 m 플러스 일을 묶어냈다는 거잖아. 그러면 이게 또 있단 말이잖아. 아, 요 있네. 그지? 여기 있네, 여기. 여기랑 얘랑 똑같은 동그라미라고 생각하세요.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묶어내면 이거에서 이거를 더하면 되지. 더하기 일. 맞지? 그지? 자, 이거 동그라미, 동그라미의 개수, 맞지? 개수끼리 동그라미를 지금 인수분해하듯이 묶어냈잖아. 동그라미 묶어냈어요. 동그라미 묶어내면 요거에다가 일 더하면 되지. 그래서 나는, 나는 이에 이엠 플러스 이에 빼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일은 사라지지. 맞지? 그래서 그냥 이에 이엠 플러스 일, 이엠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야. 나는. 끝. 맞죠? 뭐야 이거 아무것도 몰라도 되는 거잖아. 그쵸? 음. 자, 답까지 내세요. 음.